비더슈탄트에서 아벨 역을 맡은 김지온입니다.
매그너스 볼커 역을 맡은 정백선입니다.
재스퍼 뮬러 역을 맡은 정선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레드릭 역을 맡은 손지환 배우입니다.
와! 라인하르트 클레어 역을 맡은 이승현입니다. 와!
하겐 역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와!
재스퍼는 자유 그 자체다.
매그너스는 불꽃 승부욕이다.
아벨은 사랑스럽다.
엄격 냉정하다. <laughs> 엄격 냉정함.
오, 나쁜 놈이야.
쌀보단 밀떡 이렇게 하겠습니다.
잠깐, 캐릭터 소개가?
네, 밀리터리 덕후여가지고 그걸 좀 표현해 보려고 했는데. 네.
너무 명확하죠. 학생들이 자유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리고 싸워나가는 그 모습들, 그걸 또 펜싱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풀어나가는 부분이 저희 작품의 가장 큰 색깔이 아닐까 싶어요. 굉장히 뜨겁고 아프고 안타깝고 그들의 모습이 참 아름다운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무대에서 직접 행해지는 다이나믹한 펜싱 씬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캐릭터들이 몇 개 많은데 그 중에 하나쯤은 취향이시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나의 빛이라는 넘버에서 이제 매그너스가 본인의 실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본인의 가능성을 드디어 이제 발견한 그런 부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빛이 보여 드디어 작은 빛 나의 가치를 누군가 음정이 조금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뭘 다시 해.
음정이 이게 아닌데?
충분해.
빛이 보여 드디어 작은 빛 나의 가치를 누군가 알아준 걸까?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독일의 청년들이라는 넘버를 좋아하는데요. 거기서 프레드릭의 인물이 정말 잘 나타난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아이들이 이제 처하는 상황들이 되게 잘 보여지는 장면이라고 생각해서 좋아합니다.
새로 참여하게 된 류동휘 배우랑 또 다른 재스퍼 뮬러인 이한솔 배우 그리고 한정훈 배우랑 친해지고 싶은데요. 공연을 막상 올라가고 나면 이제 같은 캐릭터들은 자주 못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연습 때 좀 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저의 인생의 최종 목적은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지만 보여줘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부담감도 많잖아요.
네.
이 부담감을 좀 더 내려놓고 이 온전히 이 무대를 즐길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나아가 보는 게 저의 인생의 그런 일적인 목적입니다.
음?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런 날이 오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네, 그런 날은 안 온다고 선생님들이 그러시던데.
그럼 너무 절망적이니까 저는 희망을 좀 품고 나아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초연 때도 너무 좋았지만 단 하나 아쉬웠던 게 있다면 무대가 좀 작아서 저희가 좀 더 시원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극장이 커졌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개운할 정도로 열심히 그리고 아주 뜨겁게 펜싱을 해볼 테니까 그 모습 기대해 주시고
너무 좋은 작품에 좋은 역할로 이 프로덕션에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함과 동시에 관객분들께 최고의 공연, 불타는 매그너스의 승부욕을 보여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저번 시즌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가장 큰 소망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좀 더 많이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뮤지컬 무대도 오랜만에 돌아오게 되는데요. 좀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프레드릭 멋지게 해내고 그리고 감동적인 저희 비더슈탄트로 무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laughs>
<laughs> 저는 지난 시즌에 비해서 한 살 더 먹었으니까요. 더 연륜 있는 나쁜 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비더슈탄트 연습이 이제 무더운 여름에 하는데 그 뜨거운 여름에 거울에 김이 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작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뮤지컬 비더슈탄트는
9월 12일부터 11월 26일까지.
대학로 드림아트센터 1관에서 진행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
극장에서 만나요. 예! 극장! 만나!